인류는 아주 오랜 시간을 완벽한 실내 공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어요. 덕분에 우리는 안전한 밤을 보낼 수 있죠. 우리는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둥과 벽 사이에서 보낼까요? 비를 피해 들어간 동굴이 지금 여러분이 앉아있는 강당이 될 줄은 또 누가 알았을까요? 이제 실내 공간의 종류는 많아졌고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. 주거공간, 상업공간, 그리고 업무공간. 자세히 알아보면 끝도 없죠. 아파트, 빌라, 단독주택, 쇼핑몰, 카페, 레스토랑, 미술관, 영화관, 오피스, 유치원, 학교, 병원. 근데 잠깐만. 이런 건 누가 만드는 거야?